어버이 사랑, 하나님 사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이 강대상에서 이렇게 올라서 보니까요, 모두 어버이들 가슴에 카네이션을 모두 달고 계셔서 제가 에덴 동산에 천국에 온 것 같습니다. 모두 예, 아름답습니다. 먼저 우리 여러 어른들 또 어버이들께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셔서 건강하기를 축원합니다. 장수하시고요, 가정마다 행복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땅에 어버이들이 안 계시는 분이 여기 많이 계시잖아요. 예, 저도 고아입니다. 고아. 이십이 년 전에 어머님이 별세하셨고 십오 년 전에는 아버님이 별세하셨습니다. 예, 근데 감사한 것은 장인 장모님이 팔십칠 세 부부가 다 건강하게 살아계시는 것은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세월이 갈수록 아버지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납니다. 특별히 오늘 찬송 부르면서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늘 우리를 길러주신 어머니 말입니다. 아직도 여러분 중에는 어머니로서 또 아들, 딸이 결혼을 하지 못해서 있는 우리 미혼 자녀를 둔 가정도 있습니다. 취업을 하지 못한 자녀를 둔 가정도 있습니다. 금년 내에 좋은 소식 있기를 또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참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여러모로 아름다운데요, 효자도 많고요, 효녀도 그래 많아요. 우리 산정현교회 제가 십일 년째 이렇게 목회하면서 보니요, 얼마나 효자들이 많고요, 효녀들이 그래 많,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오늘도 우리 다비다 사역팀에서 어제 그저께 열심히 나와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서 홀로 살고 계시는 여러 어른들을 찾아뵈서 음식을 만드는 또 나누어주는 이 아름다운 교회, 요선교회도 해마다 이제 선물을 준비해서 나누는 아름다운 어른들을 섬기는 교회, 우리 교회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신비한 고기 소개를 하겠습니다. 큰 가시고기라는 고기, 고기입니다. 큰 가시고기. 왜냐하면 이 고기는 다 크면, 제일 크면 십일 센티미터까지 밖에 자라나지 않는 고기인데 등에 큰 가시가 두 개인가 있더라고요. 큰 가시고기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유월 십이일 케이비에스 티비에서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물속에서 촬영한 그 다큐를 방영을 했습니다. 큰 가시고기의 사랑 말입니다. <clears throat> 경상북도 경주시 감포읍에서 보면 바다하고 접촉하고 있는 대종천이라는 그 냇가에서 찍은 그 기록 다큐입니다. 무슨 고기라고요? 큰 가시고기, 큰 가시고기. 이 카메라 감독이 일 년 동안 물에서 이 고기를 촬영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눈물을 흘렸다 그럽니다. 이 가시고기의 그 놀라운 헌신에 대하여 감동을 받았다 그러죠. 매년 삼월, 사월이 되면 이 큰 가시고기들 암컷과 수컷이 바다에서 다 자란 뒤에 마지막에 이제 새끼를 치르고요, 산란을 하기 위하여, 알을 낳기 위하여 이 대종천, 이 냇가를 찾는다 그럽니다. 먼저 수컷이 온대요. 수컷이 오는데 보니까, 저도 보니까요, 수컷이 와서 뭘 하느냐, 신기하게도 집을 짓더라고요. 물 속에요. 새들이 둥, 둥지를 짓는 거는 많이 보았죠. 그런데 유일하게 바다에 살고 강에 사는 물고기 중에 이 큰 가시고기만이 둥지를 만드는데요, 꼭 새집처럼 지어요, 수컷이. 그래서 뾰족한 입을 가지고요, 온갖 수초를 다 모으고 모아가지고요, 완성하는데 보니까 새집처럼 구멍을 내고 아주 포근한 집을 다 지은, 짓습니다. 그러니 어디서 나타나는지 암컷이 등장을 하는데요, 암컷이 집을 다 조사해 봅니다. 그리고 수컷의 건강 상태를 전부 조사한 뒤에는 이제 확인을 하고는 이 암컷이 그 둥지 속에 들어가서 알을 낳더라고요. 천여 개의 알을 쭉 낳는데요, 이 알을 예, 어머니가 자식을 낳듯이요, 산고를 치르고 나서는 이 암컷이 그만 물 위에 떠서 둥둥 이제 수명을 다하고 죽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혼자 남은 수컷 말입니다. 수컷의 행동이 특이합니다. 이제 암컷이 떠난 그 자리에 이제 구멍을 최대한 막고요. 막고 나서 그 이 집을 지킵니다. 집을 지키는데 이 지느러미를 가지고 계속 쉬지 않고 젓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래다가 수정란에다가 예, 이 산소를 공급해야 되기 때문에 쉬지 않고 이 지느러미로 예, 짓는, 젓는 것을 계속 보여주었습니다. 예, 홀로 남아서 말입니다. 십오 일 동안 이 수컷은 아무것도 먹지 않고 자지도 않고 십오 일 동안 내내 그 지느러미로 산소를 공급하고 이 새끼들을 지키는 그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천여 개의 알이 있는데요, 이제 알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이 수컷이 천여 개 하나하나를 입에 물습니다. 하나씩 떼가지고 입속에 집어넣고는요, 오물오물오물해서 다시 끈적끈적한 점액을 붙여가지고는 다시 집 속에 벽에다가 하나하나 붙이는 거 있잖아요. 참, 예, 미물인데도 이런 부성애를 가지고 있는 모습을 카메라가 잡았더라고요. 천여 개를 다 이제 점액을 붙여서 이 집 안에 붙인 뒤에 계속 산소를 공급하기 위하여 더 이제는 더 세게 이제 지느러미로, 예, 지느러미로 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모두 자잖아요. 물고기들도 밤에 잡니다. 그런데 이 수컷은 밤이 더 바쁘더라고요. 예, 적들이 이 집에 들어와서 알을 훔쳐먹지 않을까 해서 지키다가요, 엉뚱한 고기들이 나타나면 목숨을 걸고 이 쫓아내는 모습을 여러 번 찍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죠. 예, 이 수컷이 드디어 팔 일째가 되니까요, 알에서 새끼가 부화가 되어 나오는데, 이때 수컷은 뭘 하느냐? 천여 개마다 다 입으로 살짝살짝 깨물어 가지고요, 이 알이 톡톡 터지도록, 새끼가 잘 부화되도록 하는 일을 이 수컷이 잠도 안 자고 그 일을 계속하면서 지느러미로 산소를 공급하는 이 큰 가시고기, 아름다운 이 고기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모습을 보았습니다. 자, 이제 먹지 않고 일을 계속하니까 힘이 부족하잖아요. 영양이 부족하니까 이 수컷의 모양이 빨간색으로 바뀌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세던 주둥이가 흐물흐물하게 흐물어지고요, 지느러미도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이래 힘을 잃다가 십오 일째는 이제 새끼들이 다 부화하는 것을 보고는 최후의 목숨이 끊어지는 이 모습 그대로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그런데요, 더 놀라운 거는 이 수컷이 죽은 뒤에 새끼들 집 앞에 자기가 거기에 이 시체를, 예, 거기에 자리를 잡습니다. 그랬더니만 갓 알에서 나온 새끼들이 그 아비, 그 수컷의 자기 아버지죠. 수컷의 그 시신, 시신을 뜯어먹고 자라나는 그 모습, 갈비 뼈만 남기고 다 자식들이 다 먹고 이제 자라나는 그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는데, 아마 이 카메라 감독이 그 모습을 보고 울었던 것 같습니다. 큰 가시고기 말입니다. 여러분, 이 암컷 어미와 수컷 아비의 지극한 사랑을 받은 이 큰 가시고기들이요, 다시 이제 힘을 얻고 바다로 나가서 다 자란 뒤에 다시 그 강가로 와서 그 일을 하는 아름다운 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신묘막측하게 창조하셨죠? 어떻게 배우지도 않은데요, 그렇게 그렇게 새끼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희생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런 가시고기, 큰 가시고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합니까? 무엇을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가르치기 위한. 또 가깝게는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 가시고기 사랑보다, 큰 가시고기 사랑보다 저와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이 더 크잖아요. 더 크는데 모릅니다. 여러분, 제가 큰 가시고기 이야기했죠. 새끼들이, 어머니가 자기들 새끼 알 낳고 죽는 것, 새끼들이 알 리가 있습니까? 자기 아버지가 예 그렇게 지느러미로 예 잠 안 자고 십오 일 동안 그렇게 희생하고 마지막에 시신까지도 다 새끼들 위하여 준 것, 그 새끼들 모르죠? 모릅니다. 신기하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한테 받은 사랑요, 백만 분의 일이나 기억합니까? 모릅니다. 다 자기 잘나서 그렇게 된 줄 알잖아요. 진자리 마른 자리 가리지 않고요, 어머니가 밤낮 가리지 않고 우리 길렀지 않습니까? 먹이고 입히기 위하여 자기는 안 먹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늘 보면 부엌에서 밥 드셨어요. 우리 시골에. 예, 그래서 늘 바가지에다가 누룽지 긁어가지고 드시고, 우리는 상차려가 드시게 먹게 하는 어머니 말입니다. 그러면서 어머니는 기뻐하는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예, 우리 교회도 어느 분들의 이야기 들어보니 퇴근길에 늘 어머니 집을 들려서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하시고 매일 매일 평생 그렇게 하는 효자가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권사님들도요, 어머니를 요양병원에 보내지 않고 끝까지 집에서 모시다가 임종을 맞이하게 하는 권사님들도 우리 교회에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말입니다. 여러분도 그렇지만 나이가 먹을수록 부모님 앞에 불효한 게 자꾸 생각이 나요. 생각이 나요. 내가 그때 왜 그랬던가? 내가 그러면 안 됐었는데 왜 그랬지? 예, 이제 이제 자꾸 철이 드는가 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큰 가시고기의 사랑과 우리 부모님의 사랑을 통하여 또 하나의 교훈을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더 큰 사랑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예, 우리 늘 어머니 사랑만 아는데요, 제가 이 큰 가시고기를 보면서 야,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했는가, 예, 많이 생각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 대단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오늘 구 절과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십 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놀라운 거는 성령께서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요, 아무도 안 가르쳐 주는데 성령께서 하나님이 너 아버지라고 부르라 그럽니다. 제가 새가족 교육 요즘에 여러분과 같이 하잖아요. 이래 보면요, 예, 우리 어른 한 분은요, 일부에 예배 드리고 이제 새가족 교육하는데 평생 교회 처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동생이 전도하기 위하여 미국에서 은퇴하고 일 년 동안 형 전도하러 왔습니다. 거의 감동을 받고 우리 교회에 오셨는데 <clears throat> 제가 기도 먼저 하잖아요. 그러면 끝에 제가 아멘 하면요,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이제 아멘 해야 되는구나 싶어서 아멘 하는데요, 평생 처음 하는 아멘 있잖아요. 들으면 알아요. 아, 제가 감동을 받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해요? 아무도 안 가르쳐준데 성령께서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너 아버지다. 아버지, 오늘부터 영원히 너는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성령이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이 모든 우주에 있는 어떤 피조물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라고 말씀하잖아요. 독생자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게 하시기 위하여 죽음에 내놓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저와 여러분이 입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또 있습니다. 특징이 있는데요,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차별이 없다니까요. <clears throat> 자식된 우리가요, 늘 아버지 어머니 자라나면서 사춘기 때 특별히 왜 엄마 아버지는 우리 형 동생을 내보다 더 사랑하냐고, 저 동생 형은 잘못된 게 많으니까 나보다 덜 사랑해야 되는데 이해가 안 됐죠? 그렇죠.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은 차별이 없습니다.
잘하나 못하나 아닙니다. 더 못할수록 어머니 아버지 사랑은 더 하잖아요. 아픈 손가락에 더, 예, 우리가 손이 많이 가듯이요. 부모의 사랑은 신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이와 같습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예수님이 알려주잖아요. 얘들아, 너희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단다. 어떤데요? 하나님은 악인과 선인에게 햇볕을 똑같이 비춘다는 거죠. 우리 같으면 악한 사람한테 햇빛 안 비출 거 아니에요? 선한 사람에게만 비출 만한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말입니다. 악한 사람에게도 비추고 선한 사람에게도 똑같이 비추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렇습니다. 의인과 죄인에게 비를 똑같이 내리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랑. 예, 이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받아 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아무 조건이 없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아가페 사랑이라 그러죠. 일방적입니다. 일방적으로 본능적으로 주기만 하세요. 주기만. 주면서도 기뻐하세요. 주면서도 기뻐하는 거 자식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죠. 주면서 기뻐하는 거 여러분 부모가 돼서 자식들에게 주면서 비록, 비로소 깨닫잖아요. 주면서도 기쁘다니까요. 예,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세요. 그래서 때로는 자식들이 부모를 보면 바보 같잖아요. 예, 부모가 바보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면서도 기뻐하고요. 조건이 없이 주는 사랑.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절대로 자식한테 내가 니를 이렇게 사랑했다 거의 이야기 안 해요. 이야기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세요. 당연하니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랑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잘 몰라요. 자식도요, 칠십, 팔십 세 돼가지고 아니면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아버지 사랑을 비로소 듣잖아요. 아버지 사랑을 비로소 보잖아요. 하나님 사랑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사랑도 소리 안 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은밀하게 우리를 평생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확실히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어야 돼요. 오늘도 장로님 기도하실 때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가시고기 새끼들이요, 큰 가기, 가시고기 새끼들이 믿어야죠. 보았습니까?
예, 모르잖아요. 그런데 큰 가시고기 새끼들이 믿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예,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낳고 길렀다는 것을 가시고기 입장에서는 믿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만큼 알게 되고요, 믿는 것만큼 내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소리나지 않은 은밀한 하나님의 사랑의 위력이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여러분, 소리나지 않은 어머니의 사랑이 얼마나 큰데요. 예? 자식이 사업에 실패하고 온갖 만신창이가 되어도 어머니 찾아오잖아요. 어머니요, 어머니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품에는요 다 위로가 가득합니다. 위로가 가득해서 자식이 다시 일어나잖아요. 평안을 줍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라니까요. 아버지, 아버지 앞에 늘 부르짖고 나아가서 새벽에 기도하고요, 언제든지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은 품에 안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줍니다. 일으켜 줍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요란합니다. 조그마한 걸 주고도요 소리소리 지르고 간구하고요, 알아주지 않는다고 소리치는 세상 사랑, 이것은 우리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모든 사랑이 우리 아버지의 사랑이요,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지고요, 변화되고 새 사람이 되고요, 우리도 하나님처럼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독교의 이천 년 역사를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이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인데, 이들이 교회 안에서 뭐합니까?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잖아요. 피도 안 섞인 우리 이웃 성도들을 향하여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성도님 발을 씻겨주고요, 힘내라고요 기도하잖아요. 서로서로 섬깁니다. 왜요? 하나님 사랑받았으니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나아가서 교회 밖으로 많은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향하여 돕고 섬기지 않습니까? 부패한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진리로 살도록 빛을 비추고 예, 진리를 선포하는 것도 하나님의 이 뜨거운 사랑을 받아서 그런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저와 여러분 읽은 요한 일서, 요한 일서를 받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로 추측이 됩니다. 에베소 교회와 초대교회 몇 교회는 안타깝게도 이 거룩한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린 이 교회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 에베소 교회와 초대교회는 영지주의와 니골라당이라는 이단과 오랫동안 싸우다가 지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싸움에 지치다 보니까요, 남는 거는 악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생명을 잃어버리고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거룩한 사랑을 잃어버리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냉랭하고 딱딱한 교회로 타락하고 만 거예요. 여러분, 제가 큰 가시고기 이야기 했잖아요. 큰 가시고기 엄마 아버지가 원하는 게 뭡니까? 새끼들이 서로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 한 가지 소원밖에 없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소원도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소원도 하나예요. 따라합시다. 서로 사랑하라. 간단합니다. 서로 사랑하랍니다. 지난 주간엔 저희 집안에 장례가 있어서 다녀왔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형제들, 예, 남매들 거의 못 만나다가 장례 때문에 만났고 코로나가 조금 이렇게 안정이 되니까 모두 만났는데요. 얼마나 얼마나 오랜만에 만나서 기쁘고 말입니다. 예, 그 산소 앞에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 이 생각을 하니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형제들이 서로 돕고 서로 사랑하고 교제하는 모습을 보면 말입니다. 그렇다니까요. 부모의 소원이 하나람, 하나입니다. 돌아가신 부모의 소원도 하나예요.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형제들, 자식들끼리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의 소원도 하나라니까요. 그런데 이 잃어버렸던 첫사랑, 잃어버렸던 거룩한 사랑을 찾는 길이 있다고 오늘 알려줍니다. 칠 절입니다. 칠 절과 십이 절입니다. 칠 절 먼저 읽겠습니다. 칠 절요. 오늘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십이 절로 껑충 뛰세요. 십이 절입니다. 시, 십이 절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서로 사랑하면, 예, 서로 사랑하면 잃었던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이 되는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면 돼요. 형제들이 서로 사랑하면 된다니까요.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잃어버렸던 사랑을 다시 찾는단 말이에요. 놀라운 말씀. 그래서 에베소 교회가, 초대교회가 잃어버렸던 첫사랑을 회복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기쁨이 된 것입니다.
우리 교회 얼마 전에 부임한 관리 집사님 이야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집사님하고 이렇게 경건해 하면서 쭉 이야기하다가 집사님, 집사님 우리 교회 부임해서 우리 교회 주변에 다니면서 인사하시는 걸 봤는데 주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뭐라 그럽니까? 예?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목사님, 제가 새로 부임해서 이 주변에 있는 가게들 다니면서 인사했다는 거예요. 제가 산정교회 새로 부임한 예, 아무아무입니다. 그런데요, 그 집사님이 뭐라 그러느냐? 목사님, 제가 산정교회 집사, 관리 집사라고 소개하니까요, 모두 다 산정현교회를 향하여 착한 교회라 그런답니다. 무슨 교회요? 착한 교회. 따라합시다. 착한 교회. 예, 자세히 더 묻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 산정현교회가 착한 교회인지 우리 교회 소문이 그래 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무서운 겁니다. 그 사람들은요, 뭘 들은 거 있고 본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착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분, 그렇죠. 가만히 보니까요, 그럴듯해요. 삼월, 구월 특별 새벽기도 헌금 나오면 우리 주민센터 동사무소에 의뢰하잖아요. 가장 어려운 가정 추천해 주세요. 이번에도 이동, 삼동에 네 가정을 추천해서 예, 이렇게 도와드리고 장학금 늘 줍니다. 앞으로 장학금 혜택이 더 이 지역에 넓어지잖아요. 그리고 마스크 나누잖아요. 그렇죠. 교회가 하는 일은 사실은 나누고 섬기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당연히 할 일을 했지만 이 지역 주민들은 아, 산정현교회는 착한 교회구나, 이런 소문이 난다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말씀드렸는데요, 다비다 사역팀은요, 어제 그저께 삼, 이 년 몇 개월 동안 갇혀있던, 닫혀있던 지하실 뭡니까? 주방 위에 문을 열고요, 거기에 가스불을 켜고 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담아가지고요, 오늘과 며칠 동안 우리 다비다 사랑하는 어른들을 섬기기 위하여 찾아다니면서 이 음식을 나눠주는 이 아름다운 말입니다. 따라합시다. 산정현교회. 네, 산정현교회, 아름다운 교회. 무슨 교회입니까? 서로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금년도부터 해양수산부에서 이 큰 가시고기를 관상으로 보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유가 되면 집안에 한번 길러보십시오. 미물이지만 이 고기를 통하여 우리가 배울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저와 여러분 할 일이 하나입니다. 우리 형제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 형제들끼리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돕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우리 산정현교회가 할 일은 하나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더욱 사랑하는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말로 해도 사랑하고요, 섬기는 것입니다. 덮어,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사랑하는 거라니까요. 이 아름다운 사랑이 이 부산에 널리 퍼지고 온 대한민국에 퍼져서 우리 산정현교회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버이 주일에 주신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십이 절 말씀 금주에 붙잡고 씨름하며 양식으로 삼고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응답하며 서로 사랑하는 교회로 소문나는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